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올림픽파크 포레온 구 둔촌주공아파트 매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입니다. 돈은 매매 금액은 30억 원입니다. 이주비가 6억 원이고 추가 분담금이 3억 5천만 원 투입됨으로 인해서 초기의 투자금은 20억 5천만 원입니다. 전용률은 82%인데 공급면적은 165.46제곱미터로서 50.05평이고 전용면적은 134.98제곱미터로서 40.83평입니다. 134제곱미터 A타입으로서 50평형입니다. 계단식 현관구조고 지역 난방, 열병합 난방 방식입니다. 2025년도 1월 13일 입주 가능 일자입니다. 숲세권이고 남향입니다. 방은 1, 2, 3, 4 4개가 있고 욕실은 2개가 있습니다. 둔촌주공아파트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12,032세대로서 주차는 17,893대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입주는 2025년 1월 13일이 예정되어 있고 둔촌동 170-1번지에 있습니다. 현재 매물은 411동 15층입니다. 지하철 역세권이고 5호선, 8호선, 9호선 역세권입니다. 5호선인 경우는 둔촌동역과 길동역, 강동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8호선인 경우는 천호역, 강동구청역, 9호선인 경우는 올림픽공원역입니다. 토지 정보입니다. 국토이용 법률로는 도시지역이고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도시철도, 문화시설, 사회복지시설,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 과밀억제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구조상으로는 건축선입니다.
등기상 증명서는 확인을 한 후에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겠으며 이때는 근저당도 확인을 한 후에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세금, 국세와 지방세는 현재 완납된 상태이나 계약을 하는 경우에는 계약시와 잔금시에 다시 한번 확인이 되게 되겠습니다. 특약사항은 계약시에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5W1H에서 정확하게 기록을 해야 되겠으며 의뢰인이 제시한 조건은 다 합류시키고 권리사항은 필요한 내용을 점검해서 기록하게 되겠습니다. 환경에 대한 정보입니다. 병원은 큰 병원에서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공원은 한강시민공원, 올림픽공원, 일자산공원, 금융기관은 KBNH, 우리하나, 신한 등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구 둔촌주공 아파트로서 12,032세대입니다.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등을 쉽게 이용할 수 있고 가까이서 스타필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학교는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강동 8학군으로서 한체들 위치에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 좋은 매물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남 4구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광고 후 유효기간은 매매 물건인 경우에는 3개월이 지나면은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